날이 굳으려고 그러는지 달이 엄청 흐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력 삼월 십오일 물때는 여섯 물때입니다. 연안 소형어선 두 척 오십 상자하고요. 저쪽에 보시면, 그리고 이쪽에 자망어선 열두 척, 민어 사백칠십 상자, 홍어 오십오 상자, 병어 이백 상자, 그리고 잡어 천이백칠십일 상자고요. 유자망어선 한 척, 참조기 오십팔 상자, 잡어 팔십 상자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 척은 복어랑 갑오징어, 농어, 우럭, 간재미, 아귀. 그 다음에 다른 한 척은 가숭어, 농어, 복어, 웅어, 감성돔, 복어, 방어, 간재미, 이게 다예요. 연안 소형어선입니다. 자, 이쪽으로는 홍어고요. 홍어가 씨알이 크지가 않습니다. 가격도 좀 댕댕하고요. 그리고 여긴 열기, 그 다음에 이건 수조기입니다. 그리고 통치, 작은 민어 통치이고요. 어, 지금 수협에서 민어 무게를 재고 있어요. 병어 준치고요. 고등어 작은 씨알, 고등어, 민어 통치, 수조기, 삼치, 성대, 그 다음에 잡어. 잡어는 이러네요. 자, 고등어는 지금 선도가 좀 떨어지니까 제가 아예 판매 자체를 안 하고 있어요. 그 고등어는 트롤 고등어가 선도가 좋아요. 여기 고등어는 뱃살이 많이 좀 허물어져 있고 좀 안 좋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른쪽 여기는 병어, 통치, 준치예요. 오늘은 한 척, 두 척, 세 척에서는 준치가 좀 이상 많이 되니까 가격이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척, 두 척, 세 척은 병어고요. 그리고 우럭, 우럭, 열기, 농어, 죽상어, 감성돔, 수조기, 잡어입니다.
유자망이에요. 한 척. 참조기고요. 그다음에 갈치. 그리고 또 전어네요. 아, 오늘 경매 준비하는 모습입니다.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주말 편안히 잘 보내시고요. 월요일에 뵐게요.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